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 제이쌤입니다. 오늘은 척추의 신이라고 불리는 서울대학교 정선근 교수님이 알려주신 신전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이 운동이 허리 아프고 허리 디스크 문제가 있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데 너무 과하게 잘못 운동해서 다치는 분들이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허리가 좋아지려고 열심히 했는데 악화되면 이게 무슨 손해예요? 그래서 제가 자세한 설명과 함께 알려드릴 테니까 차근차근 천천히 따라오시면 영상이 끝날 때쯤엔 허리가 정말 편안해져 있을 거예요. 그럼 시작할게요.
이렇게 매트나 침대에 엎드려서 호흡을 할게요. 호흡에 쓰이는 근육들은 코어 근육이기 때문에 호흡만 잘해줘도 코어가 좋아집니다. 그러면 척추를 잘 받쳐주겠죠. 몸에는 힘을 툭 풀어주시고 마실 때 몸이 가득 차고 내쉴 때 바닥으로 가라앉는 느낌. 마시고 내쉬고. 제 등짝을 보시면 부푸는 게 보이시죠? 내쉴 땐 가라앉고요. 호흡을 끝까지 마시고 끝까지 내쉬고 풍선처럼 빵빵 채웠다가 홀쭉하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세 번 더 내쉬고 두 번 더 내쉬고 한 번 더 내쉬어요.
이젠 주먹을 쥐고 턱 밑에 괴주세요. 이것도 힘들면 하나만 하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괴고 그러면 허리가 약간 젖혀졌죠? 이 상태로 호흡 10번 할게요. 마시고 내쉬고 후. 허리가 바닥으로 쑥 들어가는 느낌. 마시고 내쉬고 호흡을 끝까지 내뱉으면 자연스럽게 몸통이 조여지는 게 느껴질 거예요. 마시고 내쉬고 끝까지 내뱉어서 몸통 아래쪽까지 제일 끝까지 조여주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어깨 긴장 풀고 어깨가 이렇게 솟아버리지 않게 힘 풀어놓고 마시고 내쉬고 세 번 더. 두 번 더. 한 번 더.
이번엔 팔꿈치를 바닥에 대고 해볼게요. 어깨 바로 밑에 팔꿈치가 기본인데 이게 좀 부담스러우면 팔을 더 앞으로 빼시면 몸이 내려가죠? 본인이 편한 위치를 찾아보시고 몸을 이렇게 툭 기대버리면 어깨가 상해요. 그러니까 몸을 쑥 끌어올려서 겨드랑이 밑에 힘을 살짝 주시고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세요. 가슴도 앞으로 살짝 내밀면서 등을 약간 조여주세요. 시선은 바닥 멀리. 목이 이렇게 꺾이거나
툭 떨어지지 않게
척추가 부드럽게 곡선으로 이어지도록 만들어주세요. 마시면서 몸통 앞쪽을 부풀리고 내쉴 때 정수리가 사선 위로 올라가는 느낌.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가슴 앞으로 끌어올려요. 마시고 내쉬고 뒷목에 주름 없이 길게 유지하시고 마시고 내쉬고 5번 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쉴 때 겨드랑이 살짝 뒤로 조여주고 마시고 내쉬고 엉덩이도 지그시 조여보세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며 배로 바닥 밀어내는 느낌. 내쉴 때 배꼽을 살짝 띄워 올리는 느낌. 마지막 마시고 내쉽니다. 자, 이제 마지막 swan 동작 해줄 거예요. 이렇게 엎드렸을 때 머리 옆에 손을 대시고 척추 하나씩 올라오면 되는데, 이게 부담스러우면 좀 접어서 허리가 안 아픈 범위까지 올라오시거나 손을 좀 더 앞쪽에 대시면 자연스럽게 팔을 다 펴도 각도가 조절이 되죠. 손이 앞으로 멀어질수록 부담이 적고요. 손이 내 가슴 쪽으로 많이 가까이 올수록 많이 젖힐 수 있어요. 본인이 가능한 범위에서 조절해서 하세요. 머리 옆에서 시작하는 걸 기본으로 할게요. 바닥을 바라보고 머리와 발이 서로 멀어지게 키 커지는 느낌. 마시고 준비. 내쉬면서 머리 살짝 올리고 쇄골 살짝, 가슴 살짝, 갈비뼈 살짝, 배꼽, 아랫배까지 올라옵니다. 이렇게까지 올라오기 힘들면 당연히 좀 덜 올라오셔도 괜찮아요. 마실 땐 반대 순서로 아랫배, 배꼽, 갈비뼈 하나씩, 가슴, 머리 순으로. 다시 내쉬면서 머리부터 척추 하나씩 1cm, 1cm 부드럽게 곡선을 그리며 올라오고요. 등허리에 힘이 지그시 들어간 게 느껴졌으면 다시 앞으로 몸을 뻗어서 척추를 늘리며 내려올게요. 셋, up, 후. 마시며 내려가고, 넷, up. 가슴을 앞으로 길게 뽑는 힘. 다시 내려갈 땐 천천히 길게, 발은 계속 뒤로 뻗어서 머리도 앞으로 뻗으며 넷. 어깨 이렇게 솟지 말고 끌어내려서 가슴을 앞으로 뽑아주세요. 마시고 마지막에 머리 내려가고 다섯, 마십니다. 자, 이번엔 호흡을 거꾸로 해볼게요. 마시면서 올라올게요. 몸통 가득 공기를 채워서 내쉴 때 후 천천히 버티며 내려가요. 4개 더 마시고 몸을 빵빵 채워서 척추 앞뒤를 다 부풀리고 내쉴 때 후.
세 개 더 마시고
발 계속 뒤로 뻗으면 엉덩이에 지그시 힘이 들어갑니다. 내쉬고
둘,
뱃가죽을 앞으로 빵빵 늘려준다는 느낌.
속으로 쏙 조여 모아주는 느낌. 한 번 더.
유지하고 호흡만 3번 할게요. 마실 때 배 빵빵, 내쉴 때 배꼽 속, 마실 때 몸통 빵빵, 내쉴 때 조여서 정수리 길어지게 올라가요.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날개뼈 살짝 뒤로 조여줬다가 천천히 내려옵니다.
가슴 옆에 바닥 짚고 밀어서 일어날게요.
어떠세요? 허리가 훨씬 편해졌죠? 이렇게 쉽고 정적인 운동으로 허리를 회복한 이후엔 등이나 엉덩이 같은 주변 근육들을 운동해줘야 돼요. 왜냐면 이렇게 등은 움직여줘야 되고 허리는 안정성을 잡고 그 다음 또 고관절은 움직여주는 거거든요. 그런데 위아래로 등과 고관절이 잘 움직여주지 않으면 가운데 낀 허리가 또 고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의 다른 영상들 참고하셔서 등과 고관절을 부드럽고 강하게 만들어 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필라테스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 제이쌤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